중국이나 일본과 달리 미국은 국내 간편결제에서 합리적 규제를 받으며 영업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중국과 일본 간편결제 서비스는 국내 간편결제 시장에 사업자 신고 없이 국내 가맹점망을 확보하는 등 사실상 무임승차하는 구조를 고착화시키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미국의 글로벌 간편결제 서비스 페이팔은 국내 금융사나 전자지급결제대행업체와 제휴를 맺어 간접적으로 국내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정상 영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페이팔도 중국의 알리 위챗페이, 일본의 페이페이처럼 국내 전자지급결제업자로 공식 등록해 내수 PG사업을 영위하는 구조는 아닙니다. 하지만 국내 금융사를 통해 국내 시스템 안에서 수익 흐름과 세금 처리가 투명하게 이루어지는 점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일부 외국인 관광객 대상이 아닌 전 세계인을 상대로 한 국경 간 거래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10여 년 전 당국의 유권 해석을 바탕으로 특정 국가 사업자에게만 예외가 적용되는 기형적 구조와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 이에 해외 간편결제 서비스의 국내 진출 모습이 제각각인 점은 한국 결제 시장이 규제프리존으로 인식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려의 목소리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한국 기업들은 이제 금융감독원에 이제 인가를 이제 받아서 사업을 하는 걸로 저도 이제 알고 있고요.
기울어진 운동장이 될 수도 있잖아. 누구는 다 허가 받아가지고 법 준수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규제를 다 따르고 간편결제 사업을 하는데 뭐 외국계들은 그거 없이 무차별로 들어와가지고 그냥 막 한다. 그 문제가 됐을 때 누가 책임질 거냐.
뉴스토마토 신수정입니다.